안녕하세요. 은하수 정진홍입니다. 연두빛 파릇파릇했던 숲이 진한 녹색으로 울창하고 푸르게 옷을 갈아입고선 뜨거운 햇살 아래에서 반짝이는 계절, 휴전선 근처 DMZ 식물원은 늦봄 초여름의 꽃들이 가득 피어나며 봄을 슬슬 보내고 여름을 맞이하려 하고 있습니다. 어디론가 떠나기에 딱 좋은 계절, 펀치볼의 높은 산 중턱에 선선한 바람이 부는 곳, DMZ 자생식물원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줄기 쪽 위쪽에 있는 거하고.
와, 포도송이 같은 황금색 꽃이 주렁주렁 달렸네요. 한국 특산, 국내에만 자생하는 한국 고유종 매자나무입니다. 봄에는 황금색 꽃을 피워 벌들에게 꿀을 주고, 가을에는 빨간 열매와 붉게 물든 단풍이 아주 멋집니다. 가느다란 가지에 황금꽃을 잔뜩 달고 있어 한번 잘 살펴보려고 가지를 잡으면 아얏, 날카로운 가시에 찔립니다. 그래서 이름이 매의 발톱 같은 날카로운 가시가 있다고 해서 매자나무라고 부르지요. 그런데 줄기 아래의 가시는 방패 모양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위의 가지는 길쭉한 가시가 있고 아래 줄기에는 멋진 방패를 두르고 있네요. 모두 다 잎이 변해서 가시가 되었답니다. 가을에 붉게 익는 열매는 약재나 술, 차로 이용됩니다. 봄에는 황금색 꽃이 너무나 멋지고 가을에는 붉은 열매와 단풍이 보기 좋아 공원의 조경수로도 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기 북부, 강원도 산기슭 양지 바른 곳에 자라는 한국 특산 고유종 매자나무입니다. 갑자기 기분 좋은 꽃향기가 물씬 퍼져오고 있습니다. 나뭇가지를 꺾으면 댕강하고 잘 부러지고 하얀 꽃들이 댕강댕강 떨어진다고 해서 댕강나무라고 합니다. 연분홍색 꽃봉오리에 분홍빛 또는 하얀 꽃이 피는데 향기가 좋아 저절로 댕강나무 꽃에 끌려갑니다. 강원도 충청북도 석회암지대에 자생하는 한국 특산 희귀식물이라 자생지와 수목원에서는 볼 수 있는데 일반 공원에서는 보기 힘듭니다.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 조경수로 많이 심고 있는 원예종 꽃댕강나무는 꽃 색깔이 꽃 전체가 흰색인데 이 댕강나무 꽃은 나팔 모양 화통이 연분홍색으로 꽃댕강나무 꽃과 구별되지요. 봄에 돋는 새순은 나물로도 먹을 수 있고 연분홍 꽃이 피면 꽃향기에 취하고 꽃이 떨어지면 꽃받침이 또 붉게 물들어 또 꽃이 핀 것처럼 멋집니다. 한반도, 강원도, 충청북도, 평안남도 석회암지대에 자생하는 한국 특산 댕강나무입니다.
와, 정말 아주 귀한 꽃을 만났습니다. 설악산 제일 힘든 등산 코스 공룡능선 암벽지대에 자라는 한국의 에델바이스, 바로 산솜다리입니다. 뿌리 잎과 줄기 모두 하얀 솜털로 빽빽하게 덮여 있네요. 꽃은 국화과의 두상화서라 가운데 동글동글 노란 부분이 꽃입니다. 꽃을 싸고 있는 길쭉한 포는 온통 흰눈 내린 듯 하얀 털이 빽빽하여 아주 멋지지요. 우리나라 강원도 설악산 천 미터 이상 고산지대 바위 능선길에서 자생하는 한국 특산 희귀종 산솜다리입니다. 다른 식물원에서는 지대가 낮아 잘 못 자라는데 여기 DMZ 자생식물원은 위도도 높고 지대도 높아 그중 제일 잘 살고 있네요. 오스트리아의 국화 에델바이스보다 우리 산솜다리가 훨씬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귀한 산솜다리 이곳에서도 오래오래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와우! 또 한국 특산 희귀종 귀한 나무가 멋진 열매를 키우고 있네요. 덕유산, 지리산, 한라산 고산지대에 자라는 한국 특산 희귀종 구상나무입니다. 일제강점기 천구백칠 년 영국의 식물학자 헨리 윌슨이 한라산에서 이 구상나무를 채집했는데 제주 사람들이 이 나무를 쿠살랑이라고 부르는 것을 보고 구상나무라고 이름 지었다네요. 제주말로 쿠살은 성게, 낭은 나무를 가리키는데 구상나무 잎이 성게가시처럼 생겼다고 해서 제주 사투리로 쿠살랑으로 불립니다. 그런데 이 구상나무를 유럽에서 종자를 개량하여 서구권에서 고급 크리스마스 트리로 보급하고 있다네요. 참 가슴 아픈 사연입니다. 이 귀한 구상나무들이 최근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우리나라 한라산, 지리산의 구상나무 군락이 점차 말라가 집단 고사하고 있습니다. 이 멋진 한국 특산 구상나무를 한반도 고산지대에 잘 복원하여 보존해야겠습니다. 여기 우리나라 고산지대 희귀종 토종장미꽃이 피어 있습니다. 학명이 Rosa coreana com이고 영문명이 코리안 로즈, 바로 한국의 장미 흰 인가목입니다.
봄에 새로 나온 가지 끝에 흰색, 분홍색 꽃이 한두 개씩 달리는데 줄기에 침같이 생긴 가시가 빽빽하게 나 있습니다. 꽃 모양은 찔레꽃과 비슷한데 찔레꽃은 열매가 둥근 콩알만하게 달리는데 이 인과목 종류는 열매가 길쭉한 타원형으로 붉게 익지요. 아주 특이하게 생긴 열매입니다. 꽃은 향기가 좋아 향료로 사용되고 열매에는 비타민씨가 많고 뿌리도 약재로 쓰인답니다. 수줍은 듯 분홍빛 도는 하얀 꽃을 우아하게 피우고 있는 귀한 한국의 토종장미 흰 인과목입니다. 휴전선에서 불과 칠 킬로미터, 강원도 양구 펀치볼 중턱에 위치한 DMZ 자생식물원에서 늦봄 초여름을 맞이해 피어난 한반도 특산 희귀식물들을 보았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 유월을 맞이해 휴전선 철책 테마 너머에 한반도 특산식물 그리고 북방계 식물들을 잘 가꾸고 있는 DMZ 자생식물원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